저만 보면 자존감이 올라가는 사람 중에 하나죠.
<laughs>
홍진호, 우리 홍진호.
그런 사람들이 많은 거 아니에요?
문자마다.
예?
그런 사람들이 한둘이 아닌 거 아니에요?
제가 인생에 되게 세상에 도움되는 사람이에요.
음.
여기저기 사람들 자존감 올려주고.
생방, 이 시간에 오시면 얼마나 걸리셨어요?
지금 시간은 한 사십오 분이면 옵니다.
어? 어, 사십오
딱 좋았어요.
좋네, 좋네.
분이면 괜찮네.
한참 마감하다가 저 오늘 마감 날이잖아요. 좀 있으면 올라가야 되는데 방금 메일이 왔어요.
네.
수정 요청 메일.
그럼 어떡해요?
그래서
우리 아까 하고.
밤새야, 밤새야 되는 거예요?
생방 끝내고 바로 가서 수정하겠습니다.
어.
약간 민감한 문제 같은 것도 수정해달라고 오면 마음이 급하죠. 가가지고 담당자를 괴롭히는 작가가 돼버렸죠.
음.
죄송해 죽겠네. 아, 이 시간에 수정 요청 오면 진짜 어떻게 할 줄 모르겠어요.
생방 집중 못하니. 그러면 제가 그냥 우승을 정하면 되니까.
아닙니다.
네.
<laughs> 최선을, 매 순간 최선을 다해요.
딴 생각하시면서 하셔도 돼요.
매 순간 최선을 다해야죠. 아, <laughs> 곧 하차하겠네.
음.
여기는 모든 분들이 하차를 원하는 곳이기 때문에.
목요일은 항상 하차 밈이 있어요.
아, 근데 월드컵은 확실히 제가 맨날 하던 그 코너에 비해서 긴장도가 있어요. 맨날 하던 코너를 이렇게 상담해주고.
예. 오늘은 결승전은 이제 생방송이기 때문에 실시간 투표로 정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민주적으로.
음. 아, 근데 그거 저는 닭가슴살에 한창 물려있을 때 먹기 시작해서 그런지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닭가슴살이 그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그쵸.
맛있게.
막 마살라 치킨 이런 거 진짜 맛있죠.
예, 그거랑 뭐 소세지도 있고 그러니까
저 아임닭 엄청 먹어요.
랭킹닭컴 뭐 이런 데서 시키면 저염 닭가슴살 시켰는데도 되게 맛있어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아, 그래요?
예.
음.
저는 옛날에 한살림 닭가슴살만 먹었거든요. 한살림 거. 그 진짜 완전 무염에 유기농에 진짜.
한살림, 그죠. 약간 비싸고, 그죠. 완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좋은 게 뭐냐면 마늘만 넣고 끓이잖아요.
네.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다른 닭가슴살은 끓이면 국물 맛이 없는데 그거는 끓이면 완전 그 삼계탕 국물 맛이 나요.
음. 맹탕 맛이죠, 맹탕 맛. 닭가슴살에서도 맛을 추구하시니.
그렇죠.
감량이, 감량이 쉽겠습니까, 이게? 이미 지금 번지수가 틀린 거 아닙니까? 닭가슴살에서 뭐 끓여서 국물 먹고 뭐 이러면 이미 클릭, 끝난, 끝난 거예요.
국물 즐기는 다이어터. <laughs>
<laughs>
그 여러분 한살림 닭가슴살 그 유기농 사가지고 두 덩이 넣은 다음에 물만 넣고 마늘만 한 열 개 넣고 끓이면 훌륭한, 아, 밥은 안 돼요.
그거 밥 말아 드시죠? <laughs> 아, 치킨 스톡이네요, 치킨 스톡.
훌륭한 닭국물이 돼요. 예. 영혼을 위한 치킨 스튜.
아, 그거 하루에 한 네 개. 근데 그거는 저
어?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일로와.
인사하러 다시 왔어요.
일로와.
아, 언니가 문자 보내요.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비티유 멤버끼리 친해져야지.
예, 예, 예.
처음 뵙겠습니다.
저, 저 여기 나오고 동료 작가들이 전부 다 나미춘님 사인 받아 오라고 난리도 아니에요.
나미춘. 어.
살이 진짜 많이 빠지셨네요?
존박 부스 있을 때랑 다르죠.
아, 저 지금 깜짝 놀랐어요. 존박 닮았죠? 그런 줄 알고.
그걸
<laughs> 뭐지?
아,
무슨
나 순간.
그 정도로 양,
말씀이 초면에
뭐지?
양심 없는 얘기를 하,
야, 초면부터 그러진 않고요. 아, 웹툰 작가님들이 너무 팬이 많으셔가지고 나 여기 나오는 거 축하 아무도 안 하고
어, 진짜요?
음.
사인 받아달란 말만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윤태진이에요.
이종범이라고 합니다.
춘과 털, 춘과 털.
남친입니다.
아니, 바로 털이 되셔가지고.
<laughs> 아,
털스데이 됐으면 털스데이.
네, 털스데이.
진짜. 우와, 털스데이 귀엽네요.
예. 음.
말년이가 선점했을 줄 알았는데 <laughs> 털박 너무하네.
<laughs> 털박. 예.
설마.
자, 그래요.
나중에 좀 더 친해지면 사인을 요청.
어, 지금, 지금 해드려도 되는데.
웹툰 작가들께서 이렇게. 아유, 그래도 바쁘신데 갑자기.
네. 아닙니다.
네.
나중에. 제 영광이죠. 저 그거 진짜 재밌게 봤어요.
지니어스요?
아니요?
<laughs> 닥터 프로스트 봤다는 사람 거의 없고 이제.
아, 닥터 프로스트. 닥터 프로스트 드라마.
어, 난 닥터 프로스트.
아, 진짜요?
드라마.
응, 드라마.
어, 드라마. 네.
그리고 웹툰도 저 어렸을 때.
아, 진짜요?
네.
어렸을 때예요, 벌써?
그거 옛날에 나온 거 아닌가?
옛날 만화죠.
그렇죠. 머리 하얀 애 맞죠?
옛날 맞습니다.
듣다 보니까 다 디스네. 그 옛날, 야, 웹툰 작가 앞에 계신데 그 옛날 만화 아닌가요?
아니야!
맞습니다. 네, 맞아요.
머리 하얀 애가 주인공인 거.
그렇습니다.
와, 진짜 내가
어, 그거 봤어요.
구 년,
무슨 꺼벙이 추억하듯이 그 옛날 만화 아닌가요?
소시적에 그랬죠. 구 년, 구 년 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있어요.
와, 아, 아직도 하는구나.
왜, 지금 마감하다.
아직도 하는구나. 야, 윤태진 앉아봐.
와.
오빠 잠깐 다시.
앉으세요.
앉아봐, 윤태진.
네.
와, 완전 맹독을 뿜고 가네.
야, 비티유 이런 겁니까?
야, 군기 세게 잡네, 새 멤버라고.
여기, 여기 텃세 심하네.
그러니까, 와, 아직도 하고 있네랑, 뭐, 야, 진짜.
신입, 신입 멤버라고 예전부터
아!
검정고무신 취급하신.
팬이었는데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아, 뭔가.
<laughs> 맹독춘. <laughs>
와, 어떻게 이렇게 까네.
아,
진짜.
어, 어, 피디님, 피디님이 나가셨지, 또.
옛날 만화, 그리고 요즘도 하고 계세요. 어?
아직 안 끝났나요?
피디님이 약간 내가 들어오면 나가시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맞아.
그치, 오빠.
음, 음.
항상 나가세요. 틈만
아, 그래?
왜?
보이면 나가, 틈만 보이면.
아,
널 보면 왜 나갈까?
내가 싫으신가?
너 지금 속으로는 날
진짜 웃기다.
아,
그런 의심한 게
좋아하나 이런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어, 나 좋아하나 봐.
아니야!
그 정도세요?
나, 나보고 도망가 봐. 이런 거 같아.
<laughs> 그죠?
그럴 수도 있어요.
야, 싫다고 자리를 떠나는 건 좀 이상하죠, 그죠?
어.
어.
그런 의심을 했다는 거 자체가 너무 웃기다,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보통은 그쪽으로 아예 사고가 가질 않잖아요, 보통.
세상, 세상이 이제 본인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기 시작한 거죠.
아, 심리학적으로 굉장히 건강하십니다.
아,
네.
아, 그, 좋은 거예요?
아, 맞다!
자의식.
자기, 그 자의식, 자기의.
아.
심리학 교수님이시죠?
학사인가요? <laughs> 학사입니다, 학사. 학사, 학사 졸업이고요, 학사 졸업.
야, 잘 때린다!
야, 타격감 너무 좋은데?
좋았어! 아, 내다버린 사 년 몰라?
저 만화가 교수예요.
아, 진짜요?
심리학과 교수님.
심리학은 학사고요.
예. 야, 뭐 다 틀려.
뭐냐?
나 뭐라고 하시는지 봐야겠어.
나 그래도 나름 공부,
우희 작가님, 나 보고 싶어.
아, 후드려 패네.
아, 이거 보여드릴게.
후드려 패네.
보여줘요. 나, 나 지금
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맥인데요.
처맞는 거 되게 좋아하고 있어, 지금.
와, 타격감 장난 아닌데.
어. 여러분, 이 시, 아, 비티유
역시 십만 유튜버. 예.
아니요, 아직 십만 아니에요.
이러네요.
와, 군기 세게 잡네.
그러니까.
원년 멤버거든요, 얘도.
아,
그러니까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 신입 멤버.
터줏대감이 있잖아요.
막내.
예, 왁소.
막내죠.
예, 막내.
텃세 심하네요.
막내. 막내.
아, 막내야,
아,
털망구, 털망구.
막내래.
털망구.
야, 나,
털망구, 털망구.
털망구.
나 라디오에서 이런 친구 처음이야.
저, 예. 망구가 약간 막내 개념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저희 회사. 예, 그런 용어는 털망구.
털망구.
좋네요, 털망구.
예. 자, 음.
털망구 좋다. 아, 또 떡밥 드렸네.
아.
이분들 되게 좋아하시는데 또.
와, 진짜 기강 세게 잡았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아, 나 왜 교수님인 줄 알고 있었지?
교수는 맞고요.
지금 뭘 먹고 있는 거야?
아, 응, 사탕.
아, 부어 있는 줄 알았어. 아, 야.
한창 기염 받을 때래요.
네, 지금 한창 신나야 되는데 다들 하차라 그래가지고요.
음. <laughs>
<laughs> 아, 힘들다.
자, 여러분 구독 취소로 기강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아, 맞다.
아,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진짜요?
네, 저, 네, 아직 하고 계시더라고요.
구독하셨어요? 어, 뭐지? 구독, 구독, 구독?
에이, 반격이 너무 약해.
아, 구독은 아직 안 했고요. 그러게.
구 점 구구만.
막내라.
구독, 구독 아직 안 하셨대요.
구독은 좀, 좀 더 친해지고 나서 하려고 이제
아, 진짜요?
음.
가끔 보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아, 뭐 주호민이 형 같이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 틀어놔요.
고맙습니다. 맞아, 맞아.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보이니까.
음,
음.
재밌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이제 곧 십만 돼요. 어,
광고도 잘 받고.
여러분 십만 되기지 않게 여, 예,
어, 그럼 실버요?
너무 신나요.
야,
영원히 구 점 구만, 구 점 구구만으로 가는 거 재밌지 않습니까?
그거 재밌네요.
그쵸? 영원히 도전하는 거죠.
재밌네요. 그, 너무 구독하고 싶지만 십만 보는 건 못 보겠다는 거지.
예. 그럼, 아, 그러면 실, 십만 넘으면 실버가 오는데 다시 막 취소해가지고 구만까지 빠져 다시 십만 되면 또 보내주나요?
그죠? 그렇진 않을 거예요.
아닐걸?
아닌가요?
뺐나?
음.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구, 아, 뺐나?
사회적 무리를 일으켜서 한번
반납.
그지?
뺏진 않고요. 뺏진 않고.
음, 그, 그런가?
네.
음.
구독 눈치 게임.
아, 근데 벌써 언제 시작하셨는데 벌써 십만이에요?
일 년 정도?
세상은 불공평해.
왜? 어, 유튜브 하세요?
저는 매주 하는데요. <laughs> 저 매주 라이브 하는데 웹툰 작가, 웹툰 지망생들만 오기 때문에
어, 채널 이름이 뭔데요?
저 웹툰 스쿨이에요.
아,
딱 보자마자 이렇게 확장이 안 될 것 같은 이름 아닙니까?
야,
털망구로 바꾸시면 제
바로 실버 가나요? <laughs> 바로 실버 가나요, 저?
야,
서브 채널 하나 만드세요. 털망구.
그냥 욕을 해.
속상하다.
아, 웹툰 스쿨 구독하겠습니다.
어, 진짜요?
음.
되게 재미없으실 텐데.
아니에요. 저 진짜 그림 그리는 거 저 좋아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웹툰 꿈나무들에게는 아지트죠.
아니, 근데 웹툰이 워낙 지금 문화 그 콘텐츠로는 지금 거의 삼 대 안에 들어가지 않나요, 우리나라는?
다독여 주는 거예요?
아니, 진짜로.
<laughs> 너무 처맞으니까 다독여 주는 거예요, 지금.
아니, 저도 웹툰 많이 보고 저희 형도 거의 새벽 세 시까지 계속 폰으로 웹툰 보다 자거든요.
아, 근데 요즘에 또 재택근무를 많이 하시니까 딱히 노실 게 없는 분들이 웹툰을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요즘 유, 부쩍.
그럼 막 그림 그려주는 것도 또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죠. 가끔 하죠, 가끔.
우와, 나 갈래, 오빠.
근데 뭐, 어디, 어디, 어디 가요?
어딜 가? <laughs> 아, 나, 나 웹툰 스쿨 보러 갈래, 이거야?
아, 어, 예.
와, 이거 그 하이마트 광고처럼. 와, 유튜브 보러 갈래?
광고 찍으시더니 멘트가 다 광고성이에요.
웹, 웹툰 스쿨로 가요.
가야겠는데?
아,
<laughs>
주펄, 주펄님 채널이 재밌죠.
아,
거기서는 계속 그리는 거 보여줘요.
맞아, 맞아, 맞아. 계속 그려줘.
바로 옆에서 계속 이렇게 그리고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막 그거 봤어요, 저. 그 주펄리.
와, 지금 그 손동작도 너무 지금 손동작부터가 이미 주, 주호민 작가 얘기하면서 여기를 쓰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야, 진짜 맹독충 맞네요.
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
와, 완전 인성 최악 아닌가요?
나중에 내 얘기할 때 이러, 이러면서 얘기하게 됩니다.
그거 내.
<laughs> 그 털, 털망구, 털망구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그, 그분 있잖아, 그, 이,
<laughs>
완전 악마네.
제스처로 아예 이 별명을 지어주신 거예요?
아, 그, 이렇게.
야,
아니, 내가 알고리즘이 나를 거기로 데려다가 줘가지고.
야, 지금 너무 핫하셔가지고요.
그 자기 그 머리가 <laughs> 어떻게 나는지.
그러면 손 어떻게 안 돼요? 그거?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니,
와, 손을 이렇게 써야 돼?
내가 더 불편해.
이렇게 동그라미로 이렇게 표현하는 걸 봤어요.
야,
그래서, 와, 되게 쿨하시다라고.
아니, 지금 가장 핫한 스트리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주펄 형은.
그, 이렇게 머리를 만지작거리면서. 야, 진짜, 요즘,
나, 난 진짜 엄두도 못 내는데, 옆에 있으면서도 그 머리에 이렇게 한다는 거는.
그쵸. 그러니까요. 사실 이게, 그 머리 그런 분들한테 이게, 이거를 이렇게 만지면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진짜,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너무 예쁘시잖아요. 이렇게.
베디, 베디 부를 때는 이렇게, <laughs> 코 만지면서.
그, 그,
그 있잖아, 그, 그, 코.
아, 그, 그.
<laughs>
안아춘다.
<laughs> 두 번 지키지 말래.
어, 근데 오늘 웬일이세요? 원래 다른 요일 아니세요?
저 오늘 목요일에 신혜성 녹음 있어가지고.
여러 프로그램에 나오고 계시군요.
네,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슬슬 끌까요?
어, 끝났다, 생각.
아, 자, 여러분, 폭춘기관차 빠집니다.
안녕. 또 봐요, 작가님. 저 그거 꼭 볼게요, 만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어, 얼얼한데요?
끌게요.
<laughs> 아, 맞고 시작하는 느낌.
<laughs> 얼얼한데. 아, 생방전에, 생방전에 신나게 맞고 시작하네요.
예.
봅니다.
제 생방을 하겠습니다.